웨스트민스터 대요리문답 여든네 번째, 모든 사람이 다 죽을 것인가? 답. 사망이 죄값으로 온 것으로 한 번 죽는 것은 모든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니 모든 사람이 범죄하였기 때문이다. 해설. 우리가 사망을 생각하면, 죽음을 생각하면 왜 우리는 이 죽음을 맞이해야 하는가? 라고 질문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에 대한 성경의 답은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고 죄성을 안고 태어났기 때문에 그 죄값을 치르기 위해 한 번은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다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 바로 죽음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이 범죄하였기 때문에. 하지만 범죄한 죄인 중에 딱 두 명은 죽음을 맛보지 않고 하늘나라로 가서 영광을 누리게 되었는데 그 두 사람의 이름은 에녹과 엘리야였습니다. 두 사람만 유일하게 죽음 없이 하나님 나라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 외 모든 인류는 죽음을 맞이합니다. 심지어 예수 그리스도도 죽음을 맞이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의 죄 때문에 죄값을 치르기 위해 죽으신 것은 아니고 모든 인류의 죄값을 치르기 위해, 대신 치르기 위해 죽음을 맞이하셨고 부활하셨고 하나님 우편에 좌정하셨고 그리고 심판하러 재림하시게 되는 그 존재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성경은 원래 죽음이 비정상적인 일이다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죽음이 당연한 일이다 라고 생각하지만 성경은 원래는 죽음이 정상적이지 않다. 왜냐하면 인간이 창조된 이유는 죽기 위해서가 아니라 살기 위해서, 영원히 살기 위해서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죽는 것은 비정상적인 일이고 이것은 우리의 범죄로 인해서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질문. 여러분도 제가 했던 것처럼 죽음에 대해서 모든 사람이 다 죽을 것인가? 라는 질문에 대해서 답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해설 내용을 집중해서 해설 내용을 바탕으로 해설해 보시길 바랍니다.